나랑 엑시 언니도 끝!
나도 끝났는데.
암노르바타 샤키야 이야이야오. 암노르바타 샤키야 이야이야오. 제가 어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라면
은서야, 은서야, 그 얘기는 하지 말자.
또 하라는 대로 해야 돼서.
내가 얘기할 거거든. 은서가 너무 배가 고프다 그래가지고 저도 라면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라면을 하나를 끓여가지고 반반씩 나눠 먹었어요.
아, 아, 아. 아, 그렇게 재미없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샤키를 만나고. 나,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뭔데요?
설아 언니 안 먹는다 해놓고 또 먹었지.
어, 맞아요.
아, 나 안 먹어 이래놓고 아, 이거 끓였나?
아니.
이러고 나머지 먹.
아니, 왜냐면 은서가 두 개 먹는데 하나를 끓일 리가 없어. 왜냐, 배가 안 고프거든요.
아, 근데 요즘 진짜 입맛이 없어요.
은서는 디폴트가 두 개예요, 라면.
뻥치네. 아, 진짜 입맛이 없어. 아, 근데 진짜 이게 원래 언니들의 양인데 저한테는 정말 저의 반의 반도 못하는 양이에요. 나 오늘 진짜 피자도 세 조각밖에 안 먹었어요.
저희 컴백 전에
나 원래 한 진짜 한 판은 거의 다 먹어요.
컴백 전에 서- 설아 언니랑 은서랑 저랑 한방통닭 먹으러 새벽에 갔는데 엄청 유명한 데 있거든요. 거기 새벽에 갔는데 처음에 한 마리를 시켰어요.
그랬는데
우리 라이트하게 한 마리 나눠 먹자.
아 진짜 아 그래도 야 밤이니까 야식이잖아. 야 한 마리만 먹자 이러고 먹었는데 웬걸 설아 언니가 <laughs> 초반에 스퍼트로 달리더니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심지어 그 안에 쌀밥 있잖아요. 그거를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엑시 언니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한 마리 더 시키자 이러고 둘이서 한 마리 더 시킬 뻔하다가 한 마리로 이제 끝냈습니다.
은서야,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지.
네?
내가 다 먹은 게 아니라 엑시가 다 먹은 거잖아.
아니 언니, 와 저기요 샤키님, 정확히 말하면 첫 번째 시킨 닭은 언니가 거의 다 먹었어요.
와, 이게 또 만만한 사람한테 이렇게 몰아, 몰아붙이시네요. 아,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솔직히. 저는 설아 언니가 저렇게 잘 먹는 사람인 줄
여러분,
언니 젓가락 속도가 평소랑 달랐어요.
십 년 넘게 알고 지내면서.
여러분, 제 체구를 보세요. 제가 잘 먹게 생겼나요?
네.
네.
자기가 먹고 싶은 건 진짜 잘 먹어요. 근데 내가 만약 진짜 요즘 몸이 막 엄청 막 허약하다 그래가지고 내가 홍삼을 먹이려고 홍삼 먹이려고 하잖아. 그럼 갑자기 어 아파 이러고 못 먹겠어 막 이래요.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잘 먹고.
은서야, 미안한데 팬들이 반응이 없으셔.
반응이 있어요.
오케이.
자키를 만나고 저 노래 너무
자꾸 해달래요, 옆에서. 그만해. 저 수빈 언니도 안 해주잖아요, 이제.
자키를 만나고 어. 알았어. 너 알았어. 이제 수빈이로 해볼게요. 수빈이가 꽃가루 뿌리면서 이제 비지엠 깔아달라고 해가지고 시작. 어, 여름이가 뿌려주세요. 할게요. 시작. 수빈이 만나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루에 열두 번 또 화를 낼 수 있어서 수빈이 만나고 화, 화를 내다가 득음할 수 있어서 음.
누가 끊어주자. 누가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맞으면 맞다고 얘기를 해주자, 우리.
수빈이 만나고 이제 나, 나, 나로 해서 나, 내 버전 듣고 싶어. 엑시형 만나고
여러분, 아닌 건 아니라고 똑바로 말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닌 건 아니라고 우리 호되게 얘기하자.
아닌 건 아니다. 자, 다 같이 한꺼번에 얘기합시다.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다.
보나를 만나고
아니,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저 노래 불러.
우주소녀 최초 배우할 수 있어서 음, 보나를 만나고 또 해리부터 임다임다영할 수 있어서
아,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어, 아직까지 들려.
여러분 재밌죠? 솔직히. 네! <laughs> 지금 백 명 중에 한 분만 대답해주셨어요?
참으로 착한 우정분이 계셨어. 대답을 해주셨어.
멤버들 진짜 웃긴다. 아까는 그렇게 바-, 대기실에서 웃었으면서.
아니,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비방용이 재밌어. 비방용이 재밌어. 아까 진짜 웃겼는데 여기 살 수가 없어.
스타쉽 만나고 좋다 좋다. 스타쉽 만나고 우주소녀로 데뷔를 할 수가 있어서
지금 불안해서 뒤에 와 있는 거 보여요?
어, 이거는 지켜야겠어.
스타쉽 만나고 스타쉽 만나고 뭐 있냐? 우정 만날 수 우, 우정 아, 우정과 함께 콘서트를 할 수 있어서 스타쉽 만나고 오늘 오늘 음악 중심 갔다 올 수 있어서 스타쉽 만나고 스물세 살에 핸드폰 뺏길 수 스타쉽 만나고 우주소녀로 데뷔를 할 수 있어서 음, 스타쉽 만나고 우리 은서 입대할 수가 있어서 스타쉽 만나고 화장, 화장품 광고도 찍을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갑자기 훈훈하게 포장하지 마세요.
루다는 공룡 찾고 설아 언니 금발 금
아니, 내 입대 얘기는 왜 나온 거야?
또 뭐였지? 스타쉽 만나고 진짜 그만해. 그만할게요. 그만하자. 별배를 만나고
자, 이제 인사드릴까요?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드디어 오늘 팬싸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길고도 짧고 행복하면서도 아쉬웠던 팬싸. 죄송해요. 이게 무슨 마이크죠?
자,
오늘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
여기 핸드크림 떨어뜨리신 분! 아니 여기 핸드크림 떨어졌어요. 핸드크림 누구 거죠?
은정아!
핸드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주인!
은정아!
맞아요? 아, 네. 찾아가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어, 이렇게 또 저희 이번 주 컴백, 이렇게 컴백의 마지막 팬싸잖아요. 이게 내일이 없으니까. 수고 많았고, 내일도 우리 예쁜 모습으로 봐요. 그리고 추석 잘 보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요.
많이 먹고 푹 쉬어!
그럼 인사하고 갈게요.
푹 쉬어요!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와!
안녕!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집 가는 길 조심히 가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고 명절 잘 보내고 내일 인기가요 꼭 보고.
즐거웠다! 예! 잘 가!
밝아!
보나야, 잘 가!
혼자! 사랑해!
지연님! 지연님! 고마워요!
사랑해!
주연아, 내일 봐.
주연 누나 잘 가요.
와!
사요나라!
주연 누나 잘 가요.
사요나라! 사요나라! 어!
오늘 왜 이렇게 장난기 발동
사요나라!